네, 안녕하십니까. 숲마실입니다. 저희 숲마실에 지금 거의 초겨울 상태입니다. 그래서 모두 낙엽이 지고 이렇게 모든 풀들도 지금 노란 색깔을 띠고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숲마실 어느 지역에 갔더니만 지금 이렇게 파랗게 식물이 아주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이 이제 거의 가을을 지나 초겨울 상태인데도 이 식물은 아주 인내력이 강하고 아주 생명이 강한지 아주 색깔을 변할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풋풋하게 자라고 있네요. 시청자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바로 질경이입니다. 질경이. 이 질경이의 인내심은 참 대단하죠. 척박한 땅 이렇게 자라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발에 밟혀도 거의 이렇게 죽는 법이 없이 또 자라나는 그런 풋풋한 생명력과 아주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질경이는 사실은 우리나라의 거의 전역에 분포하는 그런 식물인데요. 속명은 이제 플란타고라 그러죠. 플란타고. 플란타고라는 뜻이 라틴어인데요. 아주 재밌는 말이 있습니다. 밟힘을 의미하는 그런 뜻입니다. 밟힘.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마찬가지로 주로 이 식물은 주로 많이 밟히죠. 들에서도 밟히고 길에서도 밟히고 항상 밟히면서 강한 생명을 가지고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라틴어에서도 이 플란타고라는 이 뜻은 아마 외국에서도 이 식물이 하도 많이 밟히니까 그런 뜻으로 지은 것 같습니다. 이 소달구지가 다니는 길은 이제 질경이 가장 잘 살 수 있는 서식처죠. 그래서 땅속 줄기를 이용해서 길가 빈터를 넓게 차지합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터전은 사람과 동물을 이용해 찾아 나서죠. 긴 꽃차례는 아래서부터 위로 피면서 윗부분에 꽃이 필 때쯤이면 아래에서는 이미 열매가 익어 터지는 아주 특이한 구조를 가진 것이 이 질경이입니다.
그리고 또 종자는 이제 흑색이죠. 이 질경이 종자가 흑색인데 물기와 접촉하면은 약간 찐득찐득한 점액을 방출하죠. 그리고 또 사람과 동물 발에 붙어서 이렇게 주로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물기가 충만한 장마 시기에 왕성하게 꽃이 피고요. 열매를 맺죠. 또 비가 내리는 시기에는 동물의 외출도 적고 이동도 적습니다. 1년 중에 밟히는 빈도가 가장 낮을 때이기 때문에 질경이 최적의 웨딩 시즌이죠. 그때 이 질경이 많이 자라는 것 같습니다. 이 질경이는 아시아 전역에서 주로 많이 이렇게 관찰되고 있고요. 지구상의 어디에도 밟히는 곳에는 질경이와 그 모양이 닮은 그런 종들이 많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와 질경이와 비슷한 식물도 많고요. 우리나라 이제 북한 지역에서는 이 질경이보다 이 털질경이가 더 흔한 것으로 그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또 비슷한 것이 털질경이, 북한에 자라는 것은 털질경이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털질경이 말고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우리 남한에서 자라는 것은 일반 질경이인데요. 태양이 이제 내리쬐는 이제 길바닥 거친 환경에서도 아주 잘 자란다 그랬죠. 그래서 뜨거운 햇빛을 이겨내는 질경이의 성질이 이제 차갑다는 의미에서 질경이 효효를 가름해서 차전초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차전초의 풀도 좋지만은 여기서 나오는 씨앗이 약효가 더 좋죠. 그래서 이 씨앗을 따로 받아서 치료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풀은 차전초지만 이 씨앗이 바로 유명한 차전자죠. 차전자는 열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질경이 풀은 이제 부드러울 때는 이 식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식용으로 쓸 수도 있고요. 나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초로는 이제 씨앗인 차전자를 훨씬 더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것이 이 질경이 쓰임새입니다. 이 질경이 중에서 이 차전자, 그러니까 질경이 열매는요, 변비를 해결하는 부분에서 아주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그런 약용식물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있죠. 바로 이 질경이에는, 이 차전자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전자 껍질에 있는 식이섬유는 수분을 머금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죠. 보통 이제 이 차전자를 그릇에 담고 물을 부으면 몇 배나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수용성 식이섬유는 주로 장 속에 이제 찌꺼기를 흡착하고 대변의 점도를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반면 이제 불용성 식이섬유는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대장을 빨리 이렇게 잘 통과되게 만들어주죠. 그래서 또 수용성은 혈액 속에 녹아 이제 피를 맑게 해주기도 합니다. 이 차전자 피에는 이제 수용성과 불용성 식이섬유가 동시에 이제 풍부하기 때문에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준다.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리고 또한 콜레스테롤도 개선해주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로도 이 차전차가 많이 쓰입니다. 변비가 있으면은 그 식이섬유를 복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중에 나오는 식이섬유의 상당수가 이 차전자 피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차전자 피 식이섬유의 능력은 탁월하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 또 이 식물은 또 특이한 게 보통 변비 쪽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또 설사에서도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아주 이중적인 잣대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이 차전자입니다. 그리고 식이섬유를 먹을 때 물의 양을 잘 조절하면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 설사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양면성을 가진 식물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차전자는 간염과 또 황달에도 특이한 그 효능을 갖고 있는 그런 식물이죠. 그래서 뭐 이거는 익히 알려지는 그런 사항입니다. 그리고 이제 간장과 신장의 에너지를 좋게 해주는 그 대표적인 씨앗 5가지를 모은 게 있는데요. 그 약으로 만든 것을 이제 오자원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오자원을 이제 구성하는 씨앗이 바로 구기자, 오미자, 사상자, 토사자, 구자, 복분자, 익지인, 회향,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이 차전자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 유명한 오자원이죠. 네, 오늘은 그 지금 숲마실에 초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파릇파릇한 일정한 장소에서 싱싱하게 아직까지 푸른빛을 띠고 자라고 있는 질경이, 차전초, 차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